식사를 하고 나서 갑자기 왼쪽 옆구리 아래가 묵직하거나 콕콕 아프다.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소화가 되면 괜찮아진다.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 이 부위는 단순한 근육이 아니라 중요한 내장기들이 모여있는 자리입니다. 첫 번째는 비장입니다. 왼쪽 갈비뼈 아래에 위치한 면역기관입니다. 크게 붓거나 염증이 생기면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위의 바깥쪽 곡선, 위대만부라고 합니다. 식사를 하고 나면 위장이 팽창하면서 이 부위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는 췌장 꼬리 부분입니다. 췌장은 가운데서 시작해서 왼쪽으로 길게 뻗어 있는데요. 꼬리 부분은 비장 근처에 위치합니다. 지방간, 만성 췌장염 같은 문제가 있을 때 왼쪽 옆구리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로는 왼쪽 콩팥입니다. 신장도 이 부위에 위치해 있습니다. 결석이나 신우신염 같은 문제라면 옆구리가 쑤시고 허리를 굽히거나 움직일 때 통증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. 다섯째로는 대장의 비장굽이, 대장이 꺾이는 부분이라서 가스가 자주 차는 부위입니다. 트림, 방귀, 더부룩함이 함께 있다면 대장 기능이 원인일 수 있어요. 게다가 위, 췌장, 대장이 뻑뻑하게 뭉쳐있거나 유착이 있다면 그 긴장이 주변 근육으로도 퍼져서 기립근 통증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.